세이버 봄이 오나 봐요. 튤립들이 나와요. 튤립 아니구나. 백합이구나. 색깔 너무, 색깔 안에다가 꽃 안에다가 잉크 넣었다. 그지? 이건 별로 안 예쁘다. 색깔이 너무 화려하네. 와, thank you so much. Thank you. 오. <laughs> 진짜 지우는 어디 갈 때마다 이런 걸 공짜로 받는다, 그지?
응.
<laughs> 왜 이거 왜 주는 거래?
어? 아니, 그냥 do you want to have this 한 다음에 내가 yes.
왜? 진짜? <laughs> 너무 신기하다. 이 안에서 빵이, 아, 여기서 이렇게 사는 건가 봐. 우와. 신기하다. 여기서 안에 잘라줘서 나오나 봐. 대땅 신기하네. 여기 밀가루가 나와서 여기서 빵이 구워져가지고 저 옆에 칸으로 가는 거래. 오, 되게 신기해.
저 이거 나온다, 유튜브.
오. 두 개 8불. Salted 하나랑 또 뭐? Unsalted도 있고 이건 다른 색깔 blue corn이래. 어떤 거 사? Blue corn 사? Red corn 사? 다른 거 사봐?
Red corn.
Red corn 사봐? Organic 케찹 지금 세일한다. 799. 이게 디종 머스터드도 있는데 이게 숟가락으로 퍼서 쓰기가 매번 귀찮으니까 이걸로 살짝 바르는 걸로. 디종 머스터드 2026년 3월 이걸로 합시다. 가끔 이런 거 먹고 싶을 때 있잖아. 밀크 초콜릿 마카다미아는 좀 맛있을 것 같아. 4불 4. 지금 좀 배고파가지고 장 보는 거 좀 위험한데. <laughs> 배가 불러야 되는데. 요즘 그 트럼프가 무역전쟁, 세금 전쟁을 선포하고 나서 미국 거를 안 사는 운동이 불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Made in Canada라고 써놨어. 근데 Made in Canada인 줄 몰랐는데 Made in Canada네요. 이거 망고 라즈베리 하나 사야겠어. 이거 맛있던데. 지금 좀 배가 고픈데 그래서 자꾸 뭘 사는데. <laughs> 뚜뚜뚜뚜 맛있겠다. 빨리 먹어. 아, 뜨거워, 아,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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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한국 슈퍼의 장보기가 시작됐습니다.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어디 가기 전에 잠깐 장 보러 왔어요. 김치가 떨어졌는데 맛있는 김치가 없어. 이거 세일하네. 29불에 팔다가 평상시에 세일해서 24불. 그나마 이게 막김치로는 나은데 요즘 그냥 배추로 김치 담궈 먹고 있거든요. 그냥 이거 하나 사가지고 막김치처럼 담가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이게 지금 5파운드 299. 3, 15불? 이게? <laughs> 이 배추 한 통에 15불이라고? 그렇잖아. 이게 2파운드 1, 2, 3, 4, 5, 5, 5.5파운드. 이거는 키로니까. 맞아? 이거 파운드당 299면 5파운드면 3, 5, 15불. <laughs> 김치 사는 게 더 싸겠는데? 호박이 파운드당 28, 호박 하나 사고. 그리고 옆에 보니까 냉이, 오, 냉이. 냉이 12불이에요, 12. 냉이로 된장찌개 끓이면 맛있겠는데, 우와. 냉이가 금냉이네요. 금이, 냉이 아니고 금. 달래 가격 보세요. 11불 30. 그만큼이. 이거 5불 식당 여기도 들어왔더라고요. 이미 들어왔다고 했는데 지금 2개에 4불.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지금 블루베리가 이게 지금 상태가 좋아 보이는 397이더라고요. 397. 블루베리랑 딸기 하나씩 샀어요. 지금 397. 가격이 너무 착해. 그리고 슈가밤. 이거 되게 맛있는데 방울토마토 이거 하나 사야겠어요. 방울토마토 4불 97. 레몬즙 한국에서 사온 게 다 먹어가지고 이제 짜서 먹으려고. 하나에 87센트? 아, 배추가 한국 슈퍼보다 싼데? 한국 슈퍼에서 지금 이게 299였거든요. 1불 27. 이거 얼마큼인지 한번 재봐야겠어요. 파운드당 1불 27이니까. 짜장을 만들려고 해놨는데 지금 양배추가 없어서 스탑했거든요. 아, 너무 너무 이게 cabbage가 이런 것도 있고 타이완 cabbage라고 있는데 그게 우리가 흔히 먹는 그런 조금 타원형의 그런 거거든요. 조그만 걸로 하나 사서 이거 딱 사이즈 좋네. 한번 만들어 먹을 용만 사야겠어. 집에 양파가 떨어져가서 이거 하나 사겠어. 코스코 그 sweet onion 먹는데 이거 그냥 2불 97이니까 이거 하나 사고, 블랙베리가 2불 97이에요. 블랙베리 가격 무엇? 응? 상태도 나쁘지 않은데? 블랙베리, 이거 괜찮다. 이거 하나 사볼까? 블랙베리. 2불 97. 이게 타이완, 이렇게 생긴 게 타이완 양배추예요. 근데 이게 지금 파운드당 2불 27이면 너무 비싸죠? 아까 저거 산 게 파운드당 90 몇 센트니까 그거 사야겠어. 아무튼 이렇게 생긴 게 타이완 양배추. 당장 계란이 하나도 없어서 organic 계란 이건 7불 98. 좋은 거 없나 보고. 이게 지금 sugar zero예요. Sugar zero. No sugar added. 그래서 이걸로 살 건데 지금 이게 citrus 맛이고 이게 블랙베리 라즈베리, 이거는 tropical 망고. 이걸 좋아할 것 같아.
Also, we can sit earlier.
유주 타닥이요. 유주가 어디? Thank you.
Here's my ebi shrimp fry, tomato kimchi, beef korokke, scallop and vinegar.
완전 모양이 이 마크가 이거예요? 뒤 모양이 완전 바뀌었네.
아이스박스 할 수 있다고 그러.
아, 여기다 아이스박스 연결할 수 있다고?
아,
이걸로.
어,
저걸로 뒤에 바꾸는 거야?
어, 뛰어봐. 아,
오.
야,
어때? 무거워?
달라.
묵직해졌어?
어, 훨씬 달라.
달라?
달라요. 차가, 무게감이 있네.
오늘 한번 들어봐.
애들이 이거 진짜 좋아하겠다.
예,
운행 중에 볼 수 있어요?
예.
<gasps> 어디든지 쌉 가능이겠네, 이거와 함께.
여기는, 아.
앞에 사람 갈 때도 멈추는 거야?
여러분, 로이드에 있는 이 세차장인데 제가 세차를 여러 번 많이 하는데 여기가 vacuum이 공짜예요. 오, 진짜 너무 지저분하다. 이게 저희처럼 지저분할 경우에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vacuum으로도 한 4, 5불 기본 5, 6불 쓰는데 여기가 vacuum이 공짜라 추천해요. 이게 이렇게 오 깨끗하게 씻겨져서 나와요. 물청소 이런 것도 공짜야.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타월이 있어서 물기를 닦을 수가 있어요.